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작업하고 있는 차량의 차주는 현재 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대학생이고 생활비와 학비를 위해서 학업 이외에 투잡을 뛰고도 졸업 후에 엄청난 액수의 학자금 대출금을 안고 사회생활을 시작해야 합니다. 미국 대학 등록금은 영국 다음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싸다고 소문이 나 있는데, 이 미국 대학교 말 나온 김에 미국 대학 수업료는 왜 이렇게 비싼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미국은 자기가 거주하는 주 내에 공립대학을 가면 학비가 그나마 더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부산 출신인데 부산에 있는 공립대학교에 가면 학비가 더 저렴하다는 그런 것과 비슷한 겁니다. 기숙사 생활비 포함하지 않고 주 내에 공립 사 년제 수업료가 일 년에 천이백만 원 정도 들고, 다른 주 공립대학교에 다니면 수업료만 일 년에 삼천오백만 원 정도 합니다. 사립대학에 가게 되면 일 년에 수업료만 사천팔백만 원이 깨집니다. 그러면 생활비나 책값, 준비물 이런 거를 계산에 때려박으면은 평균 사립대학교 학생은 일 년에 칠천만 원, 사 년에 삼억 가까이 꼬라박는데, 휴학하거나 전공을 바꾸거나 학교를 바꾸거나 이런 상황이 생기면은 졸업하는데 오억 가까이 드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당연히 이 수치는 평균 수치이고 이공계 특정 전공 학생들은 훨씬 큰 액수를 내는 학생들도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평균적으로 미국에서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하면 학자금 대출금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 빚을 떠안고 사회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벌써 사회생활 시작 출발선상에서부터 이미 드론 세 마리 빼고 게임 시작하는 엄청난 핸디캡을 가지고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젊은이들이 많습니다. 저는 대학 다닐 때 미국 사 년제 대학 중에서 수업료가 가장 저렴한 편인 대학교를 다녔고 장학 지원이 엄청 활발한 학교에 다니기 때문에 미국 대학치고는 진짜 말도 안 되는 등록금으로 대학을 다닐 수 있었습니다. 한 가지 예로 제가 골드만 야스 다닐 때 제 옆에 앉아서 같이 노예 생활을 했던 제 친한 동료가 미국 명문대 브라운대 출신이었습니다. 하루는 이 대학교 수업료 이야기가 나왔고, 저는 이제 장학금이 많이 나오고 수업료가 비교적 싼 학교 나와서 뭐 이 정도 냈다 막 이래 이야기를 했는데, 그 친구가 개거품을 물면서 자기는 일 년에 학비로만 칠천만 원을 꼬라박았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는 일 년에 학비 칠천만 원 꼬라박고 지잡대 출신 밋돌세 옆에서 똑같은 월급 받으면서 노예처럼 일한다고 딜을 박은 적이 있었는데, 아, 아무튼 미국 대학교 수강료는 진짜 너무너무 비쌉니다. 자, 그러면은 미국 대학 교육비가 비싼 아주 표면적인 이유는 이렇습니다. 일단 수요의 증가입니다. 사회적인 분위기가 일단 대학 졸업장을 채용 조건에 걸어놓는 직장이 많기 때문에 공부에 관심 없고 소질 없더라도 대학을 가는 풍토가 미국 사회에서 팽배해졌습니다. 수요가 느니까 운영 비용이 증가해서 수업료가 높아진 거랍니다. 예, 예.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각 주마다 대학에 대한 재정 지원을 하는데 이런 재정 지원이 삭감됐고 대학은 수익을 보충하기 위해서 수업료를 인상해야 된답니다. 예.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운영 비용 상승입니다. 교수님들 급여도 인상해야 되고 대학에서 일하는 교직원분들 그리고 관리하는 관리자분들 급여도 인상해야 되기 때문에 학비를 인상해야 된답니다. 아니 그러면은 코로나 때 다들 집에서 비대면 강의 들었는데 그때는 왜 학비 삭감 안 하고 십 원짜리까지 꽉꽉 채워서 쳐받으시... 아, 예, 진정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일단 불편한 현실은 이렇습니다. 미국 대학 수업료는 천구백팔십 년대와 비교했을 때 천이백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맞습니다. 천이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도 아니고 천이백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일단 미국 대학들이 개판인 이유는 정부가 학자금 대출량을 늘릴 때마다 계속해서 수업료를 올려갔습니다. 뭐 학생들이야 보수나 처우가 더 좋은 미래를 위해서 아니면은 뭐 세상이 그래야 한다고 하니까 또 어쩔 수 없이 대학에 가야 한다는 이 압박감이 있습니다. 또 어차피 일단 돈은 빌리면 되니까 사치품도 아니고 이거는 교육을 위한 거니까 또 정부에서 천천히 갚으면 된다니까 엄청난 돈을 주고 대학에 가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대학은 천문학적인 돈을 챙깁니다. 그러면서 이 미국 대학 교육계는 수많은 일자리를 창출하는 기업들이 악덕하다고 손가락질을 합니다. 이 사실 미국 상위권 대학들은 스타벅스나 디즈니, 맥도날드 같은 웬만한 미국 초일류 대기업보다도 보유 현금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교육기관이라는 이유로 기업들보다 정부 규제나 감사 같은 엄청난 장애물에서 훨씬 자유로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미국 대학 교육비가 비싼 이유요? 아, 정부와 교육계의 가... 아, 그 이유는 뭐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저는 미국 사람들의 생각 다섯 스푼에 제 생각 반 스푼 넣어서 내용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미국 대기업들이 사 년제 대학 졸업장을 채용 자격 목록에서 없애고 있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대학 졸업장이 베이스로 깔려 있어야 취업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는 인식이 지배적입니다. 여러분들은 미국의 천문학적인 대학 등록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국의 대학 시스템과 비교했을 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대학 졸업장이 필요한 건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객님, 주문하신 모카라떼 나오셨습니다.